안녕하세요. 오늘도 일본어입니다. 오늘은 육백십육 번째 일본의 상용 한자로요. 아니다 하는 미자를 가지고 왔어요. 두 번째가 좀 더 길고요. 예, 아이가 한국에서는 아니다의 아닐, 미라고 하는 한자입니다. 총 다섯 개의 획으로 되어 있고요. 나무 목이 부수인 아이로 제이엘피티로는 엔 쓰리 정도에 해당한대요. 이 아이, 어, 훈독으로 많이 쓰는 아이는 아직이다 할 때 마다, 그 다음에 이마다 이런 아이들이 있는데, 음, 많이 쓰인 아이들은 아니라고 해요. 그냥 무슨 말이냐면은요, 히라가나로 쓰지 보통 이 한자를 쓰지 않는다는 얘기고요. 미라는 발음으로 읽을 때는 미라는 같은 발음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예문들 소개해 드릴게요. 먼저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라고 해서요, 미완성입니다. 아닐, 미, 아직이란 뜻을 갖고 있고요. 완, 그 다음에 성자입니다. 일본에서 발음은 미칸세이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아직 결혼하지 않았을 때도 이 한자를 쓰는데 혼인하지 않았다라고 할 때 쓰는 이 혼자와 함께 써서 미콘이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아직 납부하지 않았을 때도 이 한자 쓰는데요. 한자에다가 납부하다의 납자를 써서요. 이 아이 미납이라는 뜻의 미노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아직 다 차지 않았다라고 할 때 미만이라는 말이 있잖아요. 그 아래라는 얘기인데, 자, 만자까지 써볼게요. 자, 이 아이가 미만이라고 읽고요. 그 다음에 아직 오지 않은 건 미래라고 하죠. 그러면 아닐 미자에다가 올레자를 써서 미라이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아직 알려지지 않은 것에도 미지라는 말을 쓰잖아요. 그러면은 미자에다가 알지자를 쓰면 이 아이가 미치인데 많이 쓰는 것 중에 미지의 세계가 있죠. 여기까지 써볼게요. 이렇게 써서 이 아이 세계는 세카이라고 합니다. 같이 읽을게요. 미완성의 미칸세, 미혼의 미콘, 미납의 미노, 미만의 미만, 미래의 미라이, 미지의 미치, 미지의 세계는 미치노 세카이 이렇게 읽어요. 여기까지 오늘도 일본어였습니다.